KBO 최초이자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달성한 타자가 있습니다. 꾸준한 선발 로테이션을 돌면서 십 승을 달성한 투수도 있죠. 이 두 선수의 운명적인 트레이드. 오늘은 팬들을 혼란과 충격 속에 빠뜨렸던 트레이드를 모아봤습니다. 올림픽으로 전 세계가 떠들썩했었던 칠월 이십칠일 KBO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던 트레이드가 성사됐죠. 바로 KBO 최초이자 유일무이한 이백 안타를 달성했었던 서건창 선수, 또 선발 로테이션을 꾸준히 돌면서 꾸준히 십 승을 기록했었던 정찬헌 선수가 일 대일 트레이드로 서로 팀을 바꾸게 됐습니다. 올 시즌 우승에 도전하는 엘지는 그동안 아킬레스건이었던 이 루를 보강하는 그런 효과를 이번 트레이드를 통해서 갖게 됐습니다. 어, 사실 서건창 선수가 좋은 공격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엘지는 이 보강이 어쩌면 신의 한 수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키움 역시 후반기 선발진의 공백이 예상되기 때문에 정찬헌 선수의 영입은 팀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역시 가을 야구를 노려볼 만하죠. 그렇다면 KBO 사십 년 역사에서 팬들을 가장 충격과 혼란 속에 빠뜨렸던 트레이드는 언제 단행됐을까요? 먼저 천구백팔십팔 년 열한 명의 선수가 오가는 대형 트레이드가 두 번에 나눠서 이루어졌는데요. 아마 팬들을 가장 충격 속에 빠뜨렸던 첫 번째 트레이드가 아닌가 싶습니다. 바로 롯데의 상징이자 롯데를 천구백팔십사 년 우승으로 이끌었던 최동원 선수와 역시 팔십오 년 삼성의 통합 우승을 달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었던 김시진 선수가 서로 맞트레이드를 하게 됩니다. 당시에 뉴스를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. 어, 사실은 대구와 이 부산의 지역 야구 팬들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나서 구단에 항의하는 영상을 볼 수 있었을 정도예요. 그 정도로 양 팀의 분위기가 좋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. 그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또 하나의 트레이드가 성사되는데요. 바로 전년도 엠브이피였었던 장효조가 롯데 유니폼을 입게 되고 롯데의 간판 타자라고 할 수 있는 김용철이 삼성의 유니폼을 입게 됩니다. 사실 야구 팬들에게는 우리 프랜차이즈를 뺏겼다는 의미도 굉장히 컸고 또 선수들도 우리 팀에서 내가 더 이상 필요가 없구나라는 박탈감 때문에 상당히 트레이드를 꺼려하던 시기였는데 어, 당시의 분위기상 선수들도 또 팬들도 납득하기 어려웠고 또 팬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트레이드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.
이런 감정이 상하는 트레이드는 천구백구십 년에도 극에 달했는데요. 바로 삼성과 해태 트레이드였습니다. 당시에 에, 마무리 투수였던 임창용이 필요했던 삼성이 좀 어려웠던 해태로부터 임창용을 데려오고 대신 현금과 함께 양준혁 선수를 해태로 보내게 됩니다. 이에 화가 났었던 양준혁 선수는 어, 선수 생활 은퇴 혹은 또 메이저리그 진출까지 거론하면서 트레이드를 거부했었는데요. 그 감정이 대단히 격했던 것 같아요. 이천 년에 엘지와 해태가 트레이드를 하게 되는데요. 당시에 양준혁이 엘지로 가고 손혁이 해태 유니폼을 입게 됩니다. 당시 손혁 선수는 해태로의 트레이드를 거부하면서 현역 은퇴까지 할 정도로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. 엘지는 이천사 년 엘지 마운드의 상징이자 엘지 팬들에게 영원한 우상인 이상훈 선수를 에스케이로 트레이드하면서 또 한 번 마음을 아프게 하죠. 하지만 트레이드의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완전히 바꿔준 선수도 있죠. 바로 키움 히어로스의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당시 엘지에서 유망주로 평가를 받았습니다만 일 군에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던 박병호 선수가 이천십일 년에 심수창과 함께 히어로스로 트레이드가 되죠. 그런데 트레이드가 된 박병호 선수는 히어로스에 와서 인생에 잊을 수 없는 한마디를 듣게 됩니다. 이후 만년 유망주였던 박병호는 KBO 최초 이 년 연속 오십 홈런, 홈런왕 다섯 번, 타점왕 네 번, 골든글러브 다섯 번, 엠브이피 두 번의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명실상부 최고의 타자가 됐고요. 메이저리그까지 진출하게 되죠. 박병호의 성공 이후 선수들에게 트레이드는 새로운 기회라는 인식이 싹트게 됐죠. 그러면서 각 팀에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는 여러 선수들이 소속팀의 트레이드를 요청할 정도라고 합니다. 올해도 벌써 여덟 건의 트레이드가 단행된 KBO. 이 선수들 모두 새로운 둥지에서 후반기 팀의 새로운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의 크보백과는 여기까지입니다.